꼬라 박을 거냐고. 왼쪽으로 가면 되잖아.
오른쪽 오른쪽.
어?
이게 뭐 열쇠를 먹으려 한 것인가?
열쇠 작하는 이네.
이건 큰 그림이야.
한 번 더 하네. 아,
이거 세 번 해야 돼, 세 번. 세 번, 세 번.
아, 이건 아니지, 이 새끼야.
안 된다.
맞다.
되겠네. 안 된다.
선물 여자.
야, 승민이 죽여. 승민이 돈 빨아, 승민이 돈 빨아.
빨아버려. 빨아.
승민이 세 개 남기고 다 빨아먹은 거.
어? 기빨린 거 봐.
버그야? 저거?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
아니 제발.
남은 열쇠까지 잃었어.
죽었냐? 안 죽었어.
어, 야, 아이템으로 옆에 있는 공격하자. 어, 야, 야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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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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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따자, 따자, 따자,
다 조용히 해봐, 다 조용히 해봐, 다 조용히 해봐. 나한테 왜 그랬어요?
가자.
개처럼 사람은 난
아니 주먹 치는 키 없었어 아까 보니까.
아, 뭉쳐있지 마. 안 보이잖아.
자기 맞춰 빨리.
아, 욕심 부리다가. 처음부터네 이거 빠지면.
아니 멍청이들이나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?
어, 뭐야 저거. 어, 저 씨.
뭐야, 씨발, 왜 사라져?
어디 어디로 가는지 몰라?
안녕.
아니 멍청이들이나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?
안 된다니까.
나, 난, 난, 난 왜 저기 같이 있어, 씨.
너 꼴등이니까.
에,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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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이시영 때려 매겨. 이시영 때려 매겨.
아니 정말 이지영 때려줘?
이시영, 야, 이시영 유리해, 이시영 유리해. 다 와.
이형 뭐야 저거.